이천이십육 년 연금 정책이 확정되었습니다. 국민연금, 기초연금 일월부터 모두 인상됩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요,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바뀌는 연금 이야기 해드릴게요. 국민연금이랑 기초연금 이 두 가지가 다 같이 오른다는 소식인데요. 근데 뉴스로 보면 숫자만 쭉 나오고 설명은 짧아서 그래서 나는 얼마가 오르는 거야? 내가 따로 해야 할 건 없어? 이런 생각 드셨던 분들 많으시죠? 그래서 오늘은요, 어렵게 안 하고 딱 필요한 것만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 이십육 년에 바뀐 기초연금 선정 기준과 신청 방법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국민연금부터 볼게요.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국민연금이 이 점 일 퍼센트 오릅니다. 전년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 이 점 일 퍼센트를 반영한 거예요. 지금 국민연금 받고 계신 분들이 전국에 한 칠백오십이만 명 정도 되시거든요. 이분들 전부 다 해당이에요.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. 이미 국민연금 받고 계신 분들은요, 아무것도 안 하셔도 자동으로 반영됩니다. 일월 되면 통장에 들어오는 금액이 조금 늘어나 있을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지금 한 달에 백만 원 받고 계시면 대략 이만 원 정도 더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. 에이, 얼마 안 되네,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. 이게 매달 쌓이면 일 년으로 보면 이십만 원이 넘거든요. 생활비 생각하면 결코 작은 돈은 아니에요. 부양가족 연금도 같이 오릅니다. 국민연금 받으시면서 배우자나 자녀, 부모님 때문에 부양가족연금 같이 받는 분들도 계시죠? 이 부양가족연금도 똑같이 이 점 일 퍼센트 같이 오릅니다. 여기서 헷갈리시는 분들 많아서 한 번만 정확히 짚고 갈게요. 부양가족연금은요, 연금 받는 분이 살아계신 상태에서 가족을 부양하고 있을 때 추가로 받는 연금이에요. 돌아가신 뒤에 가족이 받는 건 유족연금이고요. 이건 다른 제도예요. 어쨌든 이 부양가족연금도 자동으로 오르니까 따로 신경 쓰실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처음으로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이분들은 계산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. 왜냐하면 옛날에 낸 돈이랑 지금 돈 가치는 다르잖아요. 그래서 과거에 낸 보험료를 지금 기준으로 다시 계산해 주는데 이걸 재평가율이라고 해요. 말이 어렵게 느껴지지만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옛날 돈을 지금 돈 가치로 바꿔서 공평하게 계산해 준다. 그래서 새로 받는 분들도 결과적으로는 이번 인상 효과가 반영된 연금을 받게 됩니다. 이미 연금 받고 계신 분들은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.
그리고 기초연금도 동일하게 물가상승률을 반영한 이 점 일 퍼센트가 인상됩니다. 혼자 사시는 분은 한 달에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, 부부가 같이 받으시면 두 분 합쳐서 오십오만 구천오백이십 원입니다. 기초연금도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따로 신청 안 하셔도 되고요. 기초연금은 보통 매달 이십오 일쯤 들어오니까 일월 이십오 일쯤 통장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자, 여기까지는 연금 인상 이야기였고요. 근데 여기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하나 있어요. 국민연금이랑 기초연금, 뭐가 다를까요? 이거 진짜 많이 헷갈려 하세요. 국민연금은요, 젊을 때 내가 낸 만큼 돌려받는 연금이에요. 회사 다니면서 월급에서 빠져나가던 그 돈, 기억나시죠? 그걸 십 년 이상 내면 나중에 연금으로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마다 받는 금액이 다 달라요. 소득이나 재산이 많아도 국민연금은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기초연금은 완전히 달라요. 기초연금은요, 나라에서 생활을 도와주려고 주는 연금이에요. 국민연금을 안 냈어도 받을 수 있고 금액은 정해져 있어요. 대신 소득이랑 재산을 봅니다. 그래서 어떤 분은 국민연금만 받으시고 어떤 분은 기초연금만 받으시고 또 어떤 분은 두 가지를 다 받으세요. 이번 인상도 마찬가지예요. 받고 있는 연금이 있으면 그 연금이 각각 오르는 겁니다. 근데 말이에요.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. 나는 기초연금 받을 수 있나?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이에요. 이천이십육 년 현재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천구백육십일 년생 어르신부터 기초연금 신청이 가능하세요. 올해부터는 자격 기준이 완화되었어요. 혼자 사시는 분 기준으로 소득 인정액이 월 이백사십칠만 원 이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부부가 같이 사시는 경우는 두 분 합쳐서 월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 이하면 기초연금 대상이 됩니다. 이 기준은 보건복지부에서 공식으로 발표한 내용이고 작년보다 기준이 확실히 완화된 겁니다. 그럼 여기서 소득 인정액이 뭔지 이게 또 헷갈리시죠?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됩니다. 한 달에 쓸 수 있는 돈이 얼마 정도 되는 사람인가, 이걸 보는 거예요. 여기에는 두 가지가 들어가요. 첫 번째, 매달 들어오는 돈, 국민연금, 이자, 월급 같은 거요. 두 번째, 집이나 예금 같은 재산. 이건 전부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일부만 월소득처럼 바꿔서 계산합니다. 그래서 국민연금 조금 받고 전세 살고 예금 조금 있는 정도면 생각보다 기준에 들어오는 분들 꽤 많아요.
나는 집 있어서 안 될 거야. 국민연금 받으니까 안 될 거야. 이렇게 미리 포기하지 마세요. 작년에 탈락했는데 올해도 안 되겠지. 이거 잘못된 생각이에요. 기초연금은요, 매년 선정 기준이 조금씩 바뀌고 있고 실제로는 점점 완화되는 쪽이에요. 그래서 작년에는 안 됐는데 올해는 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아요. 그런데 아예 신청을 안 하셔서 못 받는 분들이 매년 수십만 명이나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예전에 탈락하셨더라도 일단 한 번은 주민센터 가서 꼭 다시 확인해 보세요. 그리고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. 주민센터 꼭 주소지로 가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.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주소지랑 상관없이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아무데나 가셔도 되고요. 국민연금공단 지사로 가셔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또 요즘은 인터넷으로도 신청이 가능한데요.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기초연금 신청이 됩니다. 그리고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, 이 부분 꼭 알아두세요. 국민연금공단에 찾아뵙는 서비스를 요청하시면 직접 집으로 찾아와서 기초연금 신청도 도와줍니다. 그러니까 몸이 불편하다고 나가기 힘들다고 신청 포기하지 마시고요. 본인 상황에 맞는 방법으로 꼭 한 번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무리 정리해 볼게요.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국민연금, 기초연금 둘 다 이 점 일 퍼센트 오릅니다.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고요. 자동으로 바뀝니다. 국민연금은 내가 낸 만큼 받는 연금, 기초연금은 나라에서 생활을 도와주려고 주는 연금이에요. 기초연금은 매년 선정 기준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아직 신청 안 하셨다면 꼭 한 번은 주민센터에서 상담 받아보세요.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항상 건강 챙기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